드롱기를 이용해서 어, 카페라떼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어, 우유가 있어야 되겠고, 어, 우유를 따라서 스팀 밀크를 담을 수 있는 이 피처 잔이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라떼잔, 라떼잔이 필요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스팀 밀크를 만들 수 있는 이 드롱기, 이건 EC 육팔오 기종입니다. 어, 여기서 바로 그 에스프레소를 내릴 수도 있지만 저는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별도의 에스프레소 머신을 사용을 하고, 어, 이 드롱기를 가지고서는 스팀 밀크만 만드는 그 만드는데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요 부분에서 요 노즐이 좀 다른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이 노즐은 제가 어, 란실리오 실비아라고 하는 그 노즐로 어, 교체를 한 거예요. 그 교체 방법은 제가 그 블로그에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 기종을 가지고 한번 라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유를 따라줍니다. 한 요 정도. 요 정도가 저, 제가 봤을 때는 딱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가동하기 전에 저는 한 번 정도 눌러줘요. 이렇게. 왜냐면 한번 이 기계가 예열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건데, 자, 그러면 이제 기계도 좀 따뜻해지고 압도 좀 많이 올라와서 어, 기계가 이제 이제 스팀을 만드는데 어, 준비 작용, 어, 준비 작업이 이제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스팀 버튼이 여기에요. 스팀 버튼을 한번 눌러 볼게요. 누르면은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이게 멈췄을 때 그때 작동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음, 깜빡깜빡 거릴 때 작동하시면 안 되고, 자, 봅시다. 자, 멈췄죠. 요 다음에 요게 스팀 밸브인데, 요 스팀 밸브를 조금만 열었다가 물이 나와요. 자, 피익 하면서 스팀이 나올 때쯤 돼서 그때 요 피처 안에 이제 우유를 하는데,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끝에다가 살짝 담그, 담굽니다. 그래서 거품을 조금 불어넣어 주시고, 거품이 어느 정도 들어갔다 생각되면은 노즐 끝을 가지고 살짝 사이드 쪽으로 밀면서 회전을 강하게 시켜 주셔야 되는 거예요.
거품이 들어가는 피직피직 소리가 들리죠? 언제 멈추느냐? 어, 제가 이 손으로 피처잔을 잡고 있는데 이게 어 뜨겁다 생각할 때쯤 아, 슬슬 이제 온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자, 에스프레소가 나와 있어요.